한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에 대한 소개예요. 여기 들어오셔서 일단 요 함수 같은 경우는 안 보셔도 됩니다. 이 함수는 그냥 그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을 담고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그 데이터가 만들어졌습니다. 네, 요거를 하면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. 클릭하면. 그 다음에 여기 console.log 보이시죠? 그러면은 현재 여러분이 이제 사용할 데이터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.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아래와 같은 결과가 나오도록 하단 부분에서 코딩 해주세요 라고 나오죠? 사람들의 나이를 합산해주세요. 그러면 203이 나와야 되는데 정말 이 사람들의 나이를 다 합산해보면 203이 나옵니다. 자, 그거를 한번 제가 1번 문제만 한번 풀어볼게요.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함수가 아니라 함수 <clears throat> 네, 배열함수죠. 배열함수 이용해서 이제 코딩을 해야 되잖아요. 네. 배열함수. 잠시만요. 요거를 다 지우죠. 네. 아이고. 됐다. 응? 됐네요. 자, 이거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일단은 여기에 뭐가 나와야 돼요? 여기에 요 위쪽에 보시면은 나오잖아요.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. 203. 근데 203이 나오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요거를 203으로 하면 되는데 정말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? 네. 뭐 해야 될까요? reduce라는 걸 사용해야 되면 reduce. P E O P L E가 있으면은 여기서 reduce를 합니다. reduce를 하고 그 다음에 함수를 하나 넣고서 시작값을 넣어요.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요 함수는 몇 번 실행하는 거죠? 요 people 안에 들어있는 사람 수만큼 실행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ACC라고 해서 PEOPLE. 이 ACC는 그냥 일반적인 관례에 의해서 ACC라고 짓습니다. 이거는 누적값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누적값. 그 다음에 여기 people이 아니라 이제 person이죠. 왜냐면은 people 안에 들어있는 요소 하나니까 person으로 지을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기존에 있는 누적값에다가 2번 사람의 나이를 더한다. 그러면은 이게 0부터 시작해서 그러면은 여기 ACC 최초에 실행되는 경우에, 이 함수가 최초에 실행되는 경우에 요 ACC에 그 0이 들어와. 0이. 그러면은 0 더하기 뭐예요? 첫 번째 사람의 나이. 그럼 두 번째 실행될 때는 어떻게 돼요? 여기에는 이미 첫 번째 사람의 나이 0에다가 첫 번째 사람의 나이를 더한 값이 여기 들어가죠? 그럼 여긴 두 번째 사람이에요. 그러면은 첫 번째 사람 나이 더하기 뭐예요? 두 번째 사람의 나이. 그다음 세 번째 실행될 땐 뭐예요? 여기에 세 번째 사람이 들어가고 여기에는 첫 번째 사람과 두 번째 사람의 나이를 합산한 게 들어있죠? 거기다 또 더하니까 결과적으로 자, 볼까요? 여기서 203 나왔죠? 그러면 여러분 1번 문제 푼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미션 1 안에 문제가 7개 있잖아요. 네, 그거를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됩니다. 네. 또 검색 같은 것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영상 찾아보시면은 많이 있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